안녕하십니까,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 오늘 햇살이 굉장히 따뜻하게 잘 비추는 날입니다. 근데 기온은 조금 춥기는 해요. 아침에 일어나니까 한 기온이 우리 김천, 이곳 김천을 기준으로 해서 한 영하 10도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강아지 물그릇 꽁꽁 얼어서 물 새로 주고 밥도 주고 또 이제 하루 일과 시작합니다. 지금 보신 아이는 킹 마리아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게 금발현이 되어 있는 아이인데 수형 굉장히 예쁘고, 그리고 이 아이 복륜금 굉장히 또렷하게 잘 들어가 있는 킹 마리아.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 중에 이 킹 마리아의 자구가 하나 있어요. 예쁜 아이, 이 아이 친자구니까 예쁜 얼굴 한번 지켜봐 주세요. 지금부터 예쁜 아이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61번입니다. 마릴린. 마릴린, 이 아이는 지금 실뿌리 나서 뿌리 활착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거 미리 말씀드리고, ip장 표면에 금발현이 정말 깨끗한 색감으로 금발현되어 있는 마릴린입니다. 옆에서 보시면 모습인데 층수도 지금 괜찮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아마도 뿌리가 활착을 하게 되면은 한번 바로 적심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뿌리를 활착하는 동안 또 위쪽에서는 아이 ip장이 또 나올 거니까 밑에 있는 ip장까지도 금발현 또렷하게 잘 들어가 있고, 요게 지금 사이즈가 좀 좋은 아이거든요. 이렇게 보면 9cm보다는 조금은 더 높게 나오는데, 요 9cm로 말씀드리고 161번입니다. 마릴린 40만원이에요. 162번입니다. 킹레드 마리아. 요 아이는 킹레드 마리아이고, 수형 그리고 금발현 또렷하게 발현 잘 된 아이고, 고급 종자인 만큼 이 아이 복륜금 보시면 정말 선명하기도 하고 가운데 녹도 정말 또렷하게 잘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지금 현재는 모주의 ip장에 달려있는 아이고, 이 아이 선택하시면 적심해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이 아이 보시면은 수형 반듯하게 잘생겼고 복륜금 선명하고 킹레드 마리아의 특징이죠. 이런 붉은 색감 또렷이 잘 들어가 있는 요 킹레드입니다. 요게 지금 사이즈를 재보면은 현재 6cm, 정확히 하면 한 6.2cm, 6.2, 6.3 정도 나오는데 그래도 요 아이는 6cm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ip장은 여기까지, 여기도 보이고 여기 보시면 밑에 ip장 하나 더 있습니다. 요 부분에 이렇게 층수도 괜찮은 킹레드입니다. 얼굴 반듯하고 복륜금 잎성도 도톰하게 잘 자란 고급 종자인 만큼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드립니다. 162번이고 킹레드 150만원이에요. 163번입니다. 이 아이는 킹마리아. 제가 오프닝에서 이 아이의 모주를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렸어요.
요 킹마리아 굉장히 금발현 뛰어나게 발현되어 있는 아이고, 수형도 물론 예쁘고 잎성도 이렇게 도톰하게 잘 성장했습니다. 고급 종자인 만큼 이 아이의 금 발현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발현 잘 된 아이입니다. 지금 얼굴이 정말 반듯하게 잘생겼어요. 현재는 지금 요 모주에 달려 있습니다. 요거 사이즈 지금 8cm, 사이즈가 7cm네. 제가 잘못 봤어. 7cm 나오는 킹 마리아입니다. 163번 킹 마리아 100만원이에요. 64번입니다. 꽃눈 철화. 옆모습 먼저 보여드릴게요. 옆모습 보시면 층수도 좋고, 그리고 잎장 크기, 그리고 금발현 볼 수 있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 이렇게 한번 이렇게 재볼게요. 사이즈 지금 11cm 나오는 크기예요. 철화 엮임 사이즈 11cm 나오고 좌우폭이 지금 10cm 되는 크기입니다. 사이즈 굉장히 크기도 크고 금발현, 철화 엮임 굉장히 발현 잘 된 아이예요. 그리고 철화 엮임이 밑에까지 여기까지 엮여져 있고, 이 아이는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에서 한 최소한 4등분 이상은 할 수 있는 꽃눈입니다. 164번 꽃눈 10만원이에요. 165번입니다. 샤넬 마리아. 요 아이 샤넬 마리아 얼굴과 그리고 복륜금 굉장히 선명하게 발현 잘 되어 있는 아이고, 현재는 이렇게 모주에 달려있는 아이예요. 얼굴 반듯하게 잘생겼고 복륜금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는 샤넬입니다. 잎장도 환엽 잎장 가지고 있고, 요 아이 지금 자구, 현재는 자구입니다. 요거 사이즈 6.5cm 나왔어요. 165번이고 샤넬 170만원이에요. 166번입니다. 에마. 요 아이의 모주가 바로 옆에 있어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의 에마입니다. 대품이고 물론 모주니까 그 사이즈도 크지만 복륜금이 굉장히 뛰어나게 발현되어 있는 에마. 보통의 에마 하면은 이 정도의 좋은 잎성은 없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 보시면은 모주가 굉장히 크고 잎장도 물론 크고 그리고 복륜금 아주 확실하게 발현 잘 된 에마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가지고 지금 모주와 금도 똑같고 잎장도 굉장히 폭이 넓게 나왔어요. 에마에서 이 정도로 좋은 잎성 가지기는 어려운데 이 아이가 정말 또렷한 환엽 잎장 가지고 나온 에마입니다. 금 자체도 복륜 정말 선명하고 색감도 예쁘게 잘 발현됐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현재 활착하고 있는 중이에요. 뿌리 나서 밭에 올려놨습니다.
사이즈 8cm 나온 에마 166번이고 이 아이는 180만원이에요. 167번입니다. 블랙탑. 요 블랙탑은 지금 적심되어서 뿌리가 없습니다. 그거 미리 말씀드릴게요. 수형 반듯하고 복륜금 정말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는 블랙탑입니다. 고급 종자의 특징이죠. 이런 복륜금이 굉장히 좀 잎장 라인 따라서 살짝 들어가는 게 아니라 굉장히 두툼하면서도 깨끗한 색감의 금발이야. 요거 수형 반듯하고 지금 블랙탑의 특징, 속의 입장에서는 녹 가득 품고 나옵니다. 성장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복륜이 더 선명하게 보이는 블랙탑이에요. 요거 사이즈는 지금 9cm 나오는 크기이고 167번입니다. 블랙탑 50만원이에요. 168번입니다. 썸머킹. 요 아이 썸머킹 지금 뿌리 지난번에 제가 실뿌리 났다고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실뿌리 나고 그리고 지금 이제 만져보니까 흔들림 없이 고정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 무엇보다 금의 색감이 굉장히 좋고 잎성도 도톰하게 잘 나왔습니다. 이 아이 모주가 어딨냐면은 바로 이 아이입니다. 금 보시면은 확실하게 금 발현되어 있는 모주. 이 아이 이름표 썸머킹. 엄마여서 노란색 이름표 달아줬어요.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보면 6.5cm 나오는 크기입니다. 168번이고 썸머킹. 요 아이는 금발현이 확실하게 잘 발현된 썸머킹입니다. 50만원이에요. 69번입니다. 요 아이는 레오파드 실버. 실버인데 지금 이렇게만 봐도 층수가 굉장히 좋은 거 알 수 있고, 그리고 금의 발현은 최상입니다. 옆모습 보시면은 층수 다시 한번 체크해드리고, 요 아이 뿌리 지금 좋으니까 요 아이를 지금 수분이 조금 빠져 있어요. 요때 바로 적심하시면 자구 바로 받아볼 수 있죠. 수분을 좀 빼고 적심하게 되면은 아이들 잎장이 다치는 게 훨씬 덜 다치니까 지금 딱 적기인 것 같아요. 11cm 되고 169번입니다. 실버 10만원이에요. 170번입니다. SP금. 요 아이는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이 블랙탑하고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지만 블랙탑과는 확실하게 다른 종자예요. 요 아이도 특징도 안에서는 녹을 품고 나옵니다. 성장하면서 잎장에 금을 보여주는 아이고, 이 아이의 가장 큰 특징은 잎성 보시면 이 두께가 남다르게 자라는 아이예요. 뿌리 튼튼하게 잘 내렸고 수형도 아주 예쁘게 잘 성장했습니다. 사이즈 9.5cm 나오는 크기이고 170번 SP금입니다. 15만원이에요. 171번입니다. 축복 마리아. 이 아이는 수형과 그리고 금발현 최상이에요. 얼굴은 정말 반듯하게 잘생긴 아이고, 잎장에 발현되는 금, 복륜금도 선명하고 잎장도 폭이 넓은 환엽의 잎장 가지고 있고, 옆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옆모습 보시면은 이 아이 층수도 나쁘지 않고 정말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수형과 복륜금 그리고 환엽의 입장. 사이즈는 지금 6.5cm 나옵니다. 171번이고 축복 마리아 10만원이에요. 172번입니다. 손톱 에보니. 지금 바로 요 아이 소개해드리는 건데, 현재는 지금 모주의 입장에 달려있는 요 아이고 수형과 금발현은 완벽합니다. 그리고 선택을 하시면 요 아이 적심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바로 뒤에 눈에 보이는 예쁜 아이가 모주입니다. 모주의 얼굴 그리고 금발현, 입성까지 한번 봐주세요. 지금 이 모주의 복륜금 그리고 금의 색감, 수형, 요 아이가 자구가 그대로 다 물려받았어요. 얼굴도 반듯하고 그리고 복륜금도 굉장히 선명합니다. 현재는 지금 모주에 달려있는 아이고 사이즈는 4cm 나옵니다. 172번 손톱 에보니 요 아이 선택하시면 적심해서 보내드릴게요. 300만원이에요. 173번입니다. 아메스트로. 먼저 뿌리 확인시켜 드릴게요. 뿌리 잘 내려져 있고 요 아이는 복륜금 굉장히 뛰어나게 발현 잘 된 아이입니다. 아메스트로 입장 보시면은 통통하게 성장 잘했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입성은 좋게 잘 성장했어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복륜금 굉장히 또렷하게 잘 성장했고, 그리고 수형은 보면은 아직 요 아이 적심을 해서 실뿌리 내서 이제 활착을 했으니까 수형은 크게 키우면서 만드시면 됩니다. 근데 수형이 나쁜 건 아닌데 완벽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은 왼쪽 아이와 오른쪽 아이 볼 수 있는데 금발현은 얘가 더 뛰어난 것 같아요. 색감도 굉장히 부드럽게 제가 사투리가 부드러운 색감으로 잘 나왔고 사이즈 7cm 나왔습니다. 금발현 뛰어난 아메스트로이고 모주용으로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173번이고 30만원이에요. 174번입니다. 아메스트로 대품. 요 아이는 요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보면은 지금 입장이 요 부분이 조금 벌어져 보이는 게 보이는데 바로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구가 지금 한 개가 아니에요. 보시면은 밑에 부분 한 개, 또 위에 한 개, 옆에 또 한 개에서 총 3개 자구가 나오고 있는 아메스트로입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살짝은 벌어져 보이는 거예요. 다시 위에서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요 부분은 좀 촘촘하고 요 부분은 살짝은 간격이 넓어진 게 바로 자구가 3개가 달려서 그런 겁니다. 사이즈 굉장히 큰 대품이고 사이즈는 17cm 나오는 크기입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의 대품. 그리고 옆에서 보셨을 때 층수도 물론 좋고 입성도 두툼하게 그리고 봉윤금, 제일 중요한 봉윤금과 얼굴, 수형 반듯하게 잘생긴 아이입니다. 그리고 소개 입장 보시면 입장 숫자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요. 굉장히 좋은 조건 다 갖고 있는 아메스트로. 사이즈는 17cm 나왔고 174번입니다. 3만원, 아, 300만원이에요. 175번입니다. 몬타니아. 요 아이들 보시면은 요 아이는 지금 금의 색감이 굉장히 뛰어나게 발현되어 있고 철화의 느낌 좋은 몬타니아입니다. 입성 보시면 입성 통통하게 잘 성장했고, 요거 지금 사이즈 되니까 바로 적심해서 두 개로 나눌 수 있는 아이예요. 요렇게 재볼게요. 요거 6.5cm 나오고 요렇게 재보면은 한 7cm 가까이 나옵니다. 175번이고 몬타니아 10만원이에요. 76번입니다. 도감마리아. 요 아이는 쌩얼이에요. 수형 반듯하게 잘생긴 도감마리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층수 좋고 지금 층수 뒤쪽에서 층수가 좋으니까 이렇게 대각선으로 바로 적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뿌리 튼튼하게 잘 내리고 봉윤금도 또렷하게 잘 성장한 요 아이 도감마리아 쌩얼 6.5cm 나왔어요. 176번입니다. 10만원이에요. 177번 콩마리아 쌩얼. 요 아이 크기 좀 좋은 아이고 층수 굉장히 좋습니다. 한 요 정도에서 적심하셔도 얼굴이 이만큼 나올 수 있어요. 요 아이는 요 정도 크기 적심하시고 뿌리 내리고 또 바로 한번 적심하셔도 될 정도로 좋은 층수 갖고 있는 콩이고 금발현 전체적으로 다 발현 잘 됐어요. 요거 사이즈는 이렇게 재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재면 되네. 이렇게 재면 9cm 나옵니다. 층수가 굉장히 좋은 콩마리아이고 177번입니다. 10만원이에요. 78번 꽃눈 철화예요. 요 아이인데 철화의 느낌 굉장히 좋아서 물론 금발현도 지금 굉장히 뛰어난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여기까지 지금 철화의 느낌 되어 있는데 한 번, 두 번 해서 총 3등분 이상 4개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칼질 잘 하시는 분한테. 요거는 사이즈 재보면은 6.5cm 정도 나오고 저는 4등분 말고 3등분까지 하겠습니다. 전 너무 작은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은 아이가 자생할 수 있는 정도가 크기가 좋더라고요. 뒤쪽까지도 철화 느낌 좋습니다. 178번이고 꽃눈 5만원이에요. 179번입니다. 먼디금. 요 아이인데 이 먼디는 여러분들이 기존에 보셨던 먼디와는 좀 다른 먼디죠. 요 입장에 보시면 이렇게 백금 타입으로 금이 발현되는 아이고, 뿌리는 튼튼하게 잘 내렸습니다. 요 수형도 괜찮고 금발현, 그리고 요 아이는 좀 저렴하게 데려갈 수 있어요. 요 아이 키워보니까 번식이 잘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번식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사이즈 7cm 나오고 179번 먼디 3만원이에요. 180번입니다. 마릴린. 요거 먼저 체크해 드릴게요. 여기 부분과 여기 부분에 지금 새로운 생명이 보이고 있는데 요거는 꽃대인지 아니면은 자구인지는 조금 더 키워봐야 됩니다. 그런데 요 두 개 다 지금 금이 들어있는 거는 확인이 가능해요. 그리고 요 아이 모주 보시면은 요 아이는 수형 그리고 금발현 굉장히 뛰어나고 옆에 보시면 잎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마릴린이 이 정도의 좋은 잎성을 가지는 경우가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 좋은 잎성 가지고 있는 마릴린. 요거 사이즈는 이렇게 재보면은 13cm 나왔어요. 사이즈도 크고 금발은 좋은 마릴린입니다. 180번 마릴린 100만원이에요.